앞으로 갔는데 아빠.
음, 가자.
앞으로 가요, 앞으로. 아빠 문이 닫히는 소리야.
응, 문이 닫히고 있어.
이제 갔나봐, 문이. 사람들이 없나봐, 여기는.
어,
하늘색 하늘이 보이네.
그거,
어, 멈추지 말고 쭉.
찾길에서는 멈추면 안 돼, 리오야. 뭐가 있어도.
그, 어, 그거, 너가 버리고 갔나봐.
어, 누가 버렸나 봐. 쓰레기통에 버려야 되는데.
그,
궁금한 게 있어도 쭉 건너가서 보는 거야. 알겠지?
여기는 물 빠지는 길.
건너가서, 응, 물 빠지는 길.
엄마, 여기는 물 빠지는 길.
맞아. 저기 밑에 구멍이 나 있지.
여기 비가 와서 그런가 봐.
어. 풀 위에 이슬이 맺혀 있어?
사이에 방식으로.
조심해야 한 번만.
와, 진짜 예쁘다.
여기 봐. 아빠 보자, 뭐야?
아, 모자 벗어. 아, 쓸 거야?
아빠 혼자 자야 가요.
음.
혼자. 에이야야.
올라가 봐, 영차, 영차.
나도
오우야.
에?
<laughs> 사, 오, 오 초.
아, 땀 엄청 났구나.
아까 올 때부터 났거든.
어. 아, 모자 쓰면 더 덥긴 하지.
응.
아, 이게. <laughs> 그렇지.
일.
그것도 이거 해줘요.
어,
해줄까?
그것도 해줘요, 아빠.
잡아대줘. 엄마가 잡아 들어준대. 쭝.
오 초 해볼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아빠 해줘요.
리오가 손 떼면 돼. 낮아서.
어, 여기, 어.
<laughs> 어? 잘 달려봐. 하나 갖고, 하나 갖고. 짠, 엄마 놓는다.
<laughs>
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아빠, 도와주시죠.
도와줘?
도와줘?
<laughs>
어.
시, 됐다.
이제, 이제 이것도 해볼까, 아빠.
오자. 응, 알았어. 오자.
아침부터 다들 어디로 가 있지?
이게.
잡고, 잡고. 어?
아침부터 다들 어디로 가 있지? 새들이 되게 많이 나오네, 그치?
토요일이니까. 이, 삼,
아빠,
하긴 교대 근무는 그런 게
사,
내가 하고
상관없겠구나.
오.
싶어요.
아, 여긴 혼자 내려갈 수 있어. 쭉, 조심히 쭉.
아빠 좋아, 놀이다.
리오가 손 놓으면 다리가 땅에 닿아, 리오야.
어, 어, 여기는 내려가도 돼.
놔자, 거기. 두 손을 동시에 놔야 돼, 대신.
쭉 해봐.
하나, 둘, 셋, 두 손을 놔. 동시에.
동시에 이거랑 이거랑 동시에 다.
하나, 둘, 셋. 리오야, 절대로 안 다쳐. 리오가 두 손을 동시에 놔, 놓으면은. 그렇지.
그렇지.
이쁘다.
음, 색깔이 예쁘네. 알록달록하네. 수영장 열 시부터 하네.
수영장?
확인할 건데.
응.
저 뭐, 어, 어떻게 나와, 저거?
창문을 열어놨었는 거 아닐까?
아, 누르지 마, 너. 괜히 도마뱀 깜짝 놀라거든? 도마뱀이 겁이 많아가지고 깜짝 놀랐네.
배려해줘야 돼, 우리가 도마뱀.
야,
Good morning 하고 가자. 바이바이.
모닝 바이바이.
응, 바이바이.
고맙겠지야, 고마워.
도마뱀.
목에 젖었는데.
응, 젖었지. 비가 와가지고. 스쿨버스 잘 있었어.
엄마 사고리 바빠.
어, 앉아봐.
응. 아빠도 타요.
아빠는 젖어가지고 안 앉을 거야. <laughs>
아빠, 엄마 타요, 엄마.
어. 엄마도, 엄마는 더워서 안 온대. 여기 햇볕이 짱 쬐지. 음.
아빠가 또 해볼게요.
응?
어.
그래서 The wheels on the bus go. 해봐. Round and round, round and round, round and round. The wheels on the bus go. 해야지, 리오.
아,
All through the town.
좋다.
The wipers on the bus go. The wipers on the bus go. All through the town. The
우리 물이 가고 있어, 물이.
어. 자, 다리를 폈다가 접었다가 펴, 접어, 다시 펴, 접어, 펴, 접어, 다리를 펴, 다리 접어, 다리 펴, 다리를 접어, 다리를 펴, 다리를 접어.
쭉 펴. 접어. 펴. 접어. 손 접어.
이렇게 하면은 료 혼자 탈 수 있어.
야.
아빠, 저가 그러면 좋겠어요.
도와주면 좋겠어? 혼자 해보, 뭐야? 왕 하고 가네.
혼자 잘 하는데요.
어. 오, 여기까지 올라갔네. 도움이 필요하면 얘기하세요.
너무 필요해요.
그러면 어떻게 도와줄까요? 손에 해줄게. 이거, 이거 잡으면 돼. 저 앞에 받쳐줄게. 셋.
참.
음.
해, 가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러면 그거는 아주 장성가요.
잠깐만. 이거 줄이라도 매달아야 되겠네.
줄은 미끄러지고.